일단 찰리님 따라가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약간 똥개, 똥개내서 엄청나긴 하는데, 지금. <laughs>
레디.
잠깐, 어, 그래, 그래, 그래.
Team, your goal is to hunt the demon in the mansion and put its liquid in the nuclear device.
오케이. 길이 여긴가? 이거? 철도? 우리가 해골이 있잖아요. 해골을 들고 다니면서 보면 돼. 어, 잠깐만, 잠깐만. 개, 괴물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이렇게 F키를 눌러서 채취를 하라고?
오케이. 채취했어요?
네, 채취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해골 내가 보, 볼게, 한번. 해골로. 이게 해골로 보고 돌아다니면은 그게 있대요.
네.
보이는 게. 어, 여기 배터리 있거든요? 배터리 내가 먹어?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안에도 있는 것 같아요. 괴물. 잠깐만. 어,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죽었고, 저거를 채취를 해보실래요?
오케이. 채취 어떻게 해요?
F키요.
눌렀는데? 눌렀, 아, 했다, 했다, 했어, 했어. 채취했어. 했어, 했어. 그 몇 개 채취하는데, 잠깐, 몇 개 채취해야 되는 거야? 그걸 모르겠네.
저 모르겠어요.
자, 내가 지금 해골 지금 들고 있거든요? 해골로 한번 볼게.
네.
뭔 소리야? 뭐 있어요, 여기? 어, 뭐야, 뭐야, 뭐. 뭐야, 저거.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뭐 어디 갔어? 안 보여. 야시경, 야시경. 안 보이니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쓰러졌어, 쓰러졌어. 여기 있어요.
채취했어요?
아, 근데 채취가 안 돼요. F, 왜 안 눌리지?
어, 그, 그냥 그거 버려요, 그러면은.
F,
위로 올라갈까요?
채취해서 그런가? 이미? 아, 잠깐만요. 이거 해골 방 다 둘러보라 했거든요, 게임이.
네. 해골이 몇 번이에요?
해골이 T. T 눌러봐요.
네.
다 둘러보고.
어, 나 이거 여섯 개 중에 두 개 채취했다는 것 같은데.
뭐가요? 잠깐만.
이거 이 다시 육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저는.
해골이?
왜냐면 저는 아까 전에 두 번 채취해가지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영 다시 육 이렇게 돼 있어.
어, 여기 뭐 있어요? 제 쪽에. 양파님. 문 열으니까 여기 이쪽에 있어. 양파님?
네. 저 잠깐만요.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가지고. 돌연변이 주사. 맞네. 이거 돌연변이 주사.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는 왜 채취가 안 되냐? F 맞아요? 채취하는 게?
네. 이거 mutant injections가 돌연변이 주사 횟수요.
아, 오케이, 오케이. F키 맞죠? 어쨌든 채취.
네.
잠깐만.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상한 소리 존나 들려. 잠깐만. 뭔 소리야? 저 문 쪽에 소리 나는데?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야투경 끼고 있어요?
예. 아, 예, 거기, 그, 예, 거기다, 거기다.
여기 아니에요?
어. 한 바퀴 돌았다. 돌았어, 돌았어. 어, 여기, 여기, 괴물, 괴물!
우리
오케이, nice, nice. 근데 나는 왜 채취가 안 돼? F 눌렀는데? 나 뭐 안 떠, F 눌러도.
맞네. 나 삼 다시 육으로 되어 있어.
왜 양파님만 먹어, 이거를? 어이가 없네. 난 뭐 깨지 말라는 거야? 뭐 있어요, 거기?
아니요?
어, 왜 이래, 여기? 왜 이렇게 징그러워, 게임이. 아, 너무 징그러워.
뭐가요?
징그러워, 게임이. 양파님, 빨리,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올라, 어, 이 층, 이 층.
위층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배터리 있다. 이거 야간 투시경 배터리 있거든요? 아꼈, 아껴 써야 돼.
맞아요. 그거 배터리 있어요.
나 몰랐는데. 아, 큰일 났다. 지금 야간 투시경 안 되는데? 나 안 보여. 그 여기다가
여섯 개를 모아서
모아서 갖다 주래요?
그런 것 같아요. 나 지금 세 번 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야간 투시경 있죠, 지금?
네, 근데 아껴 쓰고 있어요. 배터리 있다길래.
그럼 입구만 알려줘. 내가 따라, 내가 그 열 개. 입구만 알려줄래요?
입구? 어, 어, 어디 쪽?
문, 문, 문만.
여기?
예, 어디 열어야 되는지.
문?
여기야? 오케이, 나 지금 딱.
지금 여기 배터리 있는데?
아, 오케이, nice, nice. 어?
근데 이걸 어떻게 먹어요?
저 뭔 소리야? 아, 내 F야 먹는 거야, 배터리.
Dedicated to those who are out listening, waiting, wanting
내가 먹었어요, 내가.
배터리 껴요, 그러면.
to hear something.
아, 꼈어, 꼈어.
This is being transmitted from a military base buried deep underground.
뭔 소리야, 이거. 이거 뭐라는 해석, 해석 좀.
A nuclear explosion caused by a
나 영어 못해. 갑자기 영어 못해졌어.
저도 리스닝은 안 돼요.
device made with uranium two thirty-five, weighing six thousand five hundred kilogram and approximately four meters long.
그래요? 역시 영어는 문법이지.
양파 여기 열어볼게요, 여기. 귀신 소리 나거든요, 여기. 양파님, 듣고 있어요?
네.
이 귀신 소리 나.
네.
문 열게요. 괴물 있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그 네 마리, 네 개야, 네 개?
했어요. 음.
오케이. 잠깐만. 이건 뭐예요? 에토레드 디렛.
액 엑토 레드 디펙터.
뭐야, 이거?
몰라요. 먹어봐요. 이제 없는데 여기는?
음, 없어요, 없어.
아 쫄린다. 이거 두명이서 어떻게 이거를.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보고 있어, 잠깐만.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요, 가요. 이 총을 못 쏴. 여기선. 총 못 쏴요, 그거.
어, 있어요? 아, 안 써져, 안 써져. 나와, 나와, 나와.
그러니까 총 못 쏜다니까?
도망가, 안, 아, 안 써져. 아니, 근데 귀신 있어. 어떡해. 나오나? 나오면 죽이면 되니까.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잠깐만.
안 죽는데?
아니, 어떻게 가, 그러면? 아니, 뱀이라도 있어야 되나? 뱀 같은 거?
아까 뱀 내가
예. 안 죽어.
뱀 있어요?
뱀이요? 잠깐만. 이, 삼, T. 이걸로 안 되니? 이걸로 죽을래? 아니, T, 해골로 안 되잖아. 아니, 이거 어떻게 죽여야 돼, 이거는? 키. 그거 뭐예요? 그거 어디서 났어? 그거 무슨 키야?
G키.
G키? 아, 나 G키 안 떠, 그게. 반장만 뜨나봐. 아, 저거 어떡하지? 지나가야 되는데? 뭐야, F.
After finding some other devices, go to the mansion and find the correct room where the demon is.
맨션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해보자는 거야? 뭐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Y.
방사선 탐지기. 이거 어떻게 가라고.
맨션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뭔 말이지?
다른 방 먼저 가볼까요?
다른 방 어딨죠? 여긴가? 예, 아닌데?
밑으로.
아니, 뱀 어디서 먹었어요, 전에?
일 층이요.
잠깐. 일 층에서? 그 일 층 가봐야겠다.
네.
일 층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일 층 가서
예. 아, 안 보여. 이렇게 뿌예, 여기?
야투경 껴요, 야투경을.
야, 튀김도 안 보여. 너무 뿌여가지고. 어, 이건 뭐야? 스피너 스캐너. 오케이. 스캐너 먹음?
여기 없어, 여기 없어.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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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빠꾸, 빠꾸. 거기 없어요.
얘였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없나? 아니, 어딨어, 뱀?
이거 어 씨.
어, 뭔 소리야! 오케이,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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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이거 나 이거 채취 다 하면은 끝남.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섯 마리 되네. 됐어요? 채취 다?
예. 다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근데 뱀은 어디서 나온 거야, 대체?
일 층에서 구했었어요.
아. 예.
근데 기억이 안 나, 확실하게.
음.
됐다, 됐다, 됐다.
됐나?
뭐야? 왜 안 돼?
뭐야, 어쩌라는 거야, 이거. 자, 아직도 저기 있나?
어 씨 그 깜짝이야.
예, 아, 내가 쓴 거야. 준나, 안 준나? 돼요? 안 되죠?
예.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아니, 뱀이 안 보여, 뱀.
사냥을 했는데 이걸 어떻게 하라고?
T. 못 떠요?
쭈리님 어서 오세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하고 계세요?
어서오세요.
아무것도 안 떠요.
하고 계세요?
네.
예.
아, 어, 어때요, 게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음, 예, 맞아.
어, 뭐, 번역이 아주 뭐, 잘 안 됐다, 뭐, 이런 말이 있고.
어 맞아요.
번역도 지금 안 돼 있고, 제대로.
중간중간 중국어가 섞여 있어요.
음. 어, 레벨 제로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다가. 그냥. 이거, 너무 진행이 안 돼.
일단 앞으로 한번 가 보실래요, 님아?
예, 잠깐만, 잠깐만.
이거 거기서 총이 안 먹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이걸로 잡아야 되나?
쭈리님, 쭈리님 들어오시나요?
어, 네네네. 저 하는 도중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니요.
그, 그건 안 될걸요?
어차피 이거 방 다시 새로 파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네, 지금 들어갈게요.
방 새로 파자.
설치해놔서.
안 돼, 양판에 이거.